선착순 마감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시면 기회를 놓칠지도 몰라요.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고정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 소중한 기회를 꼭 잡으세요. 늦지 않게 행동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매달 휴대폰 요금 청구서에서 소액결제 한도라는 것을 확인해 보시거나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소액결제 현금화를 몰라서 자신도 모르게 최소 매월 수십만 원에 사용 가능한 자금을 그냥 날려버리고 있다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 숨겨진 자원을 현금으로 바꿔 실용적으로 활용하는 특별한 방법을 공개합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이름부터 직관적이죠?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여러분의 휴대폰에 매달 통신사가 부여하는 백만 원가량의 결제 한도를 활용하는 시스템입니다. 이건 대출이 아닙니다. 단지 통신사가 만들어 놓은 휴대폰 요금 결제 시스템을 현명하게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행 방법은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그 상품권을 다시 해당 업체가 매입해서 현금으로 바꿔주는 구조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신용조회 같은 절차가 전혀 없다는 것. 그래서 신용점수에 민감하신 분들, 무직이신 분들, 혹은 과거에 연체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이용자분들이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정말 십 분 만에 돈이 입금되었다라는 후기가 많습니다. 심지어 신청하는 전 과정이 비대면으로 진행되니 시간도 절약되고 복잡한 서류 작성이나 대면 미팅 같은 번거로움도 없어요. 제가 하는 말이 진짜인지 정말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링크를 통해 간단한 무료 상담만이라도 받아보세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상담 후 이렇게 쉬울 줄 몰랐다며 놀라워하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소액결제 현금화의 가장 좋은 점은 대출 기록에 남지 않기 때문에 향후 신용 관련 활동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물론 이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하실 때도 자신의 상환 능력을 고려하는 건 기본, 항상 계획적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일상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금융 팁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고정 댓글 링크를 꼭 확인해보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